난 귀여운데.
귀여운데 하의를 <laughs> 십 초 이상 보면 어지러워요.
응.
백한 마리의 달마시안? 나는 딱 심플한 게 좋아해. 나는.
음, 목걸이도 귀엽잖아.
옷에 붙어있으면 좀 촌스러워 보이는데 목걸이로 했다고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불호.
호!
어?
귀엽잖아.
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입었으면 되게 귀엽고 예쁘다였는데 이천십육 년도에는 부츠와 주렁주렁 찢어진 청바지를 같이 하니까 정신이 없어 보여. 부츠목에 진주 목걸이도 아니고. 좋아요? 이건 괜찮아?
나? 나?
아, 괜찮겠지. <laughs> 팔십 년대생인데 뭐.
아, 아니야.
<laughs> 어?
불어.
어?
완전 불호인데?
난 안 맞는다.
아, 근데 너무 발도 꽂히고 여기 가방에도 꽂히고 지금 목걸이도 꽂혀. 너무 공주 같잖아.
음, 그렇긴 하다. 그래서 이거는 그래, 나도 불호.
응.
<laughs>
뭐야, 호라며.
바꿀까? 불호로 할까?
아니야, 호해.
호해? 알았어. 호.
호. 호야?
음, 나 이거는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잘 입은 것 같아.
진짜? 나 이거 불호일 거라고 생각했는데.
이거는 키 큰 여자가 입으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키 작은 <laughs> 여자가 입으면 막 질질 끌고 다닐 것 같아. 누나 말하는 건 아니었어. 미안해. <laughs> 째려보지 마요. <laughs>
Dingo.